안녕 여러분, 저 뭐 나올게요. 바로 코기 나왔어요. 쇼츠 안 보셨으면 쇼츠 보고 오셔도 돼요. 오, 느낌 너무 좋아. 후지스키시. 여러분, 코기 나왔는데 뭔가 좀 아쉬워. 버섯이 안 나왔어. 버섯이. 괜찮아, 괜찮아. 코기는 귀엽잖아. 저 강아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엄청 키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알러지 있어서 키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게임으로만으로도 귀여운 강아지를 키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상황극 주인공. 나 눈 감고 뽑을게. 내가 선택한 거, 나 지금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하면은 그거 쫙 소리가, 이 소리가 나잖아요. 그걸로 정해볼게. 요. 응? 그래? 빨리 하나만. 어? 혼자. 아, 잠깐만. 나 근데 이거 보고 해버렸어. 나 이거 보고 해버렸어. 이거 내가 안 돼. 거래할 수 있어, 이거. 일단 얘는 당근별. 응. 어, 됐다. 뭐야. <laughs> 이거 눌러버렸어. 뭐가 나올까? 됐다. 코기. 오케이, 코기로. 오늘 상황극 코기. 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어라? 왜 분위기가 빨개져요, 무섭게. 오늘은 캠핑 여행 가는 거 찍을 거임. 강아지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생각보다 아주 많이 기르는 강아지인데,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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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이제 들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 자, 제가 오늘만큼은 이 친구 엄마예요, 엄마. 아이고, 우리 아가 졸린가 보네. 상황 해볼게요. 어떤 상황이냐면 캠핑장 놀러 가는 상황이야. 나는 이렇게 안고 가면 졸거든요. 그러면 안 되니까 신나게 놀고 와야 되니까 목줄 채우고 갈게요. 목줄. 우리 코기. 오늘 엄마랑 여행 가자. 자, 이렇게 해서 데려갈 거야. 아, 우리 코기. 아, 우리 코기. 개모차 태워줄게. 개모차에서 좀 자.
자, 이렇게. 어머, 우리 코기 자는 소리도 귀엽네. 산책을 가자. 코기야, 캠핑장 다 왔어. 이제 그만 자고. 아니야, 캠핑 왔으면 좀 자고 놀자. 오케이, 알았지? 좀 자고 놀아. 자고 있어. 엄마가 마시멜로 구워놓을게. 우리 코기는 살짝인 걸 좋아해요. 자고 목욕하고 놀다가 또 자고 이제 가면 되겠다, 그치? 자, 이건 내가 먹고. 자, 이거 코기야, 이거 먹으렴. 네가 좋아하는 살짝 익은 마시멜로야. 난 좀 화끈하게 익게 먹어요. 한 요 정도. 맛있다. 코기 이제 씻자. 이제 씻고 산책하고 이제 가자. 아유, 코기. 아우, 심하려워. 써. 코기 심하렵구나. 얼른 엄마랑 쉬하러 가자. 아유, 어디 소화전, 아니 소화전. 어디 없나? 저기 있다. 코기야, 엄마랑 자전거 타고 같이 가자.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원하세요? 여기 있다. 얼른 싸. 아이고, 우리 애기 아파요. 건강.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자, 병원 간 다음에 미용실 갔다가 이제 뭐 할 건데 그거 네가 정해, 알았지? 그때까지 생각해놔. 생각나면 바로바로 말하고. 우리 애기가 아파서요. 우리 애기 아파. 아, 네, 누워있으면 치료된다. 아, 치료해주러 오신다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 여긴가? 코기야, 여기 누워있어. 자, 어디 보자. 아프군요, 코기. 네, 금방 치료해드릴게요. 어디 보자. 그렇군, 그렇군. 자, 좀만 쉬면은 이제 금방 나올 겁니다. 코기야. <gasps> 드디어. 코기, 우리 괜찮아졌구나, 우리 코기. 그래. 코기 이제 뭐 할지 생각해봐.
아이고, 우리 애기 목마르구나. 어라, 물이 없네. 물 사 마셔야겠구나. 아이고, 우리 애기 좀만 기다려요. 진짜 강아지 소리 이렇지 않아요? 강아지. 예, 지금부터는 제가 코기가 직접 돼볼 거예요. 자, 제가 코기라고 생각하고 제가 역할극을 해볼 거예요. 주인님! 주인님! Oh my god, 눈스타모님이다. 자, 눈이스타모님이 오셨고요. 일단 강아지 흉내 좀만 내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주인님 사랑해요. 망! 바이바이. 잘 있어라 망. 다음에 보자 망. 끝. 왜 이래?